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퇴직연금 401k만으로 25살부터 열심히, 이 사람은 저축률이 굉장히 높았던 사람이죠. 45살 됐는데 백만장자, millionaire가 됐다라는 거죠. 이렇게 되려면 TDF만 갖고도 이렇게 되는데 TDF 수익률 굉장히 낮습니다. 그런데 장기적으로 크게 크게 올라가는 구간에 이 사람은 참여할 수 있었겠죠. 또 말씀드렸죠. 미국에 401k 부자들이 많다. 언제? 얼마 나이가 안 된 사람은 401k에 몇 년이나 넣었을까요? 20세에서 26세는 401k, Z세대는 늘 시간이 없어요. 401k는 강제로 넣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뭐 Z세대는 저축을 안 해 이런 뜻이 아니라 기간이 짧았어요. 27세에서 42세. 제가 요번에 만났던 사람들 10년차 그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은 강제로 4,400만 원이 여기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어떻게? 이 401, 401k는 S&P 500 산다 그랬죠? S&P 500에 들어가 있는 바람에 10년 만에 4,400만 원은 돼 있는 거예요. 원금은 제가 보기에 2천만 원, 뭐 1,500만 원, 1,000만 원일 겁니다. 그런데 지금 당신은 직장에서 열심히 직장 생활하면서 앞으로 더 10년을 보내나가면 어떻게 돼요? 1억 4,500이 돼요. 또 10년을 열심히 해서 여러분이 퇴직할 때쯤 되면 2억 1,500만 원이 될 수 있어요. 어디다가 넣으면 S&P 500에다. 국내 퇴직연금은 투자되지 않습니다. 거의 다 금리형들이에요. 원리금 보장형들이에요. 왜 그러냐면 보험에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원리금 보장형 상품에 들어가 있기 때문입니다. 거의 80%, 5%, 85%씩 투자되고 있지 않아요. 지금이나 금리가 그래도 3%는 되지만 과거 지금 한 10년 동안에 평균적으로 막 코로나 때 제로 같고 안 그래도 1%에서 2% 사이였어요. 그 돈으로 올라가면 예, 돈이 되지 않는 거죠. 그러니 그걸 일단 아셔야 되고, 두 번째, 그러다 보니까 원리금 보장형에 넣다 보니 10년 평균 수익률이 1%에서 2%예요. 보시면 한국 퇴직연금 89% 원리금 원금 보장형 1%의 퇴직연금 수익률. 보세요 이거. DC, IRP 막 2%씩 납니다. 그런데 어디? 호주, 미국은 안 그래요. 7%, 8%. 호주의 사람들은 8.5%, 9%까지 예, 퇴직연금의 수익이 난다고.
왜 그러냐는 거죠. 그러면 그 사람들에게 뭐가 있냐는 거죠. 우리도 그걸 배우자는 거예요. 그들의 차이를 봤더니 그들의 퇴직연금은 다양한 투자 자산에 투자되어 있다는 거죠. 이렇게 채권, 주식, 부동산, 그 다음에 인프라 여러 가지에 들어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호주는 저희 같은 자문사 이런 데들이 아주 잘 돼 있습니다. 그래서 반은 직접 운용해주는 기관 운용에 맡기고 반은 자문 쪽에서 57%는 해줍니다. 한국은 어때요? 여러분 인모스트 아시죠? 여러분만 아세요. 예. 저희한테 좀 좋은 일이 있었습니다. 삼성증권에서 우수 자문사 표창을 받았는데, 예, 그래도 요만큼밖에 몰라요. 저희 아는 사람들. 왜? 한국은 자문법 자체가 2017년도에 생겼지만 자문사가 10%씩 부가세 내고 저희랑 같이 시작했던 가장 큰 자문사 3개 중에 2개가 문 닫았어요. 그런 상황이에요. 미국이나 호주는 자문사가 대부분의 퇴직연금과 연금을 담당합니다. 그러니까 성적이 달라요. 자, 그래서 돌아와서 보면 그러면 직장생활 평균적으로 한 30년, 20년에서 30년 정도 하는데요. 그 정도 한다고 치면 호주나 한국이나 똑같아요. 그 정도는 하는 것 같아요. 한 30년에서 40년 하는 것 같아요. 자, 그렇게 되면은 만약에 아까 말씀드린 호주 직장인은 그 퇴직연금에다 넣은 것만으로 30년 직장생활 하면은 어떻게 되냐면 4억 6천을 갖고 나와요. 거기다가 IRP까지 이어서 자기가 하면 9억 7천을 갖고 나옵니다. 한국은요. 한국은 30년 직장생활. 저도 30년 직장생활 했죠. 그 정도 하면 한국은 1억 1천을 갖고 나오는데 40년을 해도 1억 4천입니다. 크긴 크죠. 그렇지만 어때요? 호주는 9억 7천을 갖고 나와요. 이 정도는 돼야 내가 직장생활에서 죽으라고 직장에 적응하고 직장에서 살아남고 한 것만큼 퇴직하고 나서는 어느 정도는 그래도 은퇴생활 할 수 있죠. 한국은 어때요? 지금 물가로 1억 4천은 은퇴에 들어가기가 생각도 잘 못하게 됩니다. 40년을 일했는데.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냐면 재테크 기술이나 이런 게 아니라 그 40년 동안, 그 30년 동안 금융시장의 먼 수많은 그 변고 끝에도 내 돈이 보호되고 성장하도록 하는 그 부분만큼은 좀 꼭 알아야 한다.
중요하다, 그 얘기를 드렸고, 그래서 그분들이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 라고 말했을 때 이제 저희는 이렇게 호주하고 똑같이 다양한 자산에다 넣어서 예전에는 리츠도 했고 금도 샀고, 이게 이제 지금 최근에 저희가 미국 시장 위주로 하다 보니 여기에 뭐 인도 들어가 있고 뭐 이렇게 들어가 있지만은 퇴직연금이니까 약간 이제 30%를 안전자산을 해야 돼서 지금 이제 채권으로 다 돼 있지만은 이렇게 운영해 드려요. 그래서 저희가 2019년도부터 보면 퇴직연금으로도 평균적으로 연평균 8%, 지금 올해만 해도 15% 나 있어요. 연금은 조금 더 좋죠. 왜냐하면 30% 안전자산 안 하니까. 그래서 올해만도 18% 났고 작년도 43%, 연평균 16% 났어요. 이렇게 말하고. 그래서 이렇게 많은 법인들이, 기업들이 저희와 함께 돈을 맡기고 저희한테 자문을 받고 있어요. 이렇게 말을 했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들에게는 그게 다 너무 먼 얘기죠. 이들에게 아주 심각한 문제들이 있더라고요. 이분들에게 있는 문제가 많은 분들에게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 문제를 해결해야만 제가 말씀드린 그런 부분들로 나아갈 수 있겠더라고요. 그 문제가 뭐냐면 그 사람들, 제가 그 특강을 갔던 그 회사도 은행, 보험, 그 다음에 증권 하나 이렇게 퇴직연금 사업자를 갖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뭐가 문제냐? 개개 이 개인들이 자기 퇴직연금이 어디로 들어가 있는지를 물어볼 만한 담당자조차 없어요. 왜냐하면 담당자들이 그거 찾아주는 것조차 어려워하는 것 같더라고요. 왜냐하면 사실은 이제 더 현실적으로 수많은 회사들이 그냥 하던 대로 해. 나도 바빠. 내가 그거 알려주는 사람이야. 이런 식의 대응이 굉장히 많고요. 그 담당자들도 사실 다른 일 다 하고 그걸 같이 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퇴직연금 사업의 그 담당에 대해서 회사가 아무 생각이 없는 거죠. 그러다 보니 이 내가 내 퇴직연금을 어떻게든 해보려고 알아봐도 당장 난관에 부닥칩니다. 제가 그 분들한테 물어봤을 때 저한테 쉬는 시간에 와서 저한테 물어보고 막 하는 분들하고 이렇게 다수를 보니까 자기 퇴직연금이 어디로 들어가는지, 은행 어디로 들어가는지, 증권으로 들어가는 거 하나도 모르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 회사만 그렇지 않고 저희가 조사한 내용들을 보면 거의 대부분 그래요. 이해하죠. 왜냐하면 저도 제가 증권회사를 다녔는데도 제가 퇴직할 때 제 퇴직연금 쳐봤으니까. 예. 그럴 정도로 기본적으로 우리는 바쁘고 먹고 살고 살아남기 힘듭니다. 그러면 도대체 이 문제 어떻게 해결해야 되느냐? 담당자 누구한테 물어봐야 될지도 모르겠고. 그래서 증권사를 아니면 은행에 물어보면 될 것 같죠? 사실 증권사나 은행 담당자나 PB나 지점 사람들은 코 방귀도 안 끼죠. 왜냐하면 이 증권, 은행 얘네들이 다 퇴직연금 사업자를 해요. 그런데 여러분, 한국에서는 퇴직연금 사업자는 어떤 역할을 하는 사람이냐면 회사 대 회사로 계약하고 그 회사가 퇴직연금을 가입할 수 있는 그런 조처를 다 하고 나면 그 다음에는 끝입니다. 따박따박 예, 자산관리 수수료 뭐 이렇게 수수료들은 가져가는데 원래 고유의 법들 있죠. 무슨 얘기냐면 1년에 최소 3번, 4번 퇴직연금 사업자가 가입자들을 하는 교육이 한국은 많이 생략돼 있어요. 일본은 그게 법적으로 돼 있어서 저희 같은 자문사에게 아웃소싱을 줍니다. 증권사들이. 그래서 증권사가 우리 자신이 할 수 없으니 니네들이 퇴직연금 교육은 대신해줘. 법적으로 그렇게 돼 있으니까. 그런데 한국은 상당 부분 그 부분이 굉장히 완화돼 있죠. 여러 가지 말들이 조심스러워서 제가 말을 쉽게 하진 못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뭐냐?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잖아요. 모 증권사에 저희 고객이 이제 저희한테 자문을 받기 위해서 증권사 어디 어디 돼 있냐 했더니 한 군데밖에 없어가지고 할 수 없이 그 증권사에 이제 상품을 통해서 이 고객에게, 변호사 고객이셨는데 그분한테 뭘 도와드리고 싶어서 했더니 결국 어떤 결과가 왔느냐, 그 하나 있는 그 증권사의 담당 직원 PB들이 아무도 안 하려고 그래요. 물어봤어요, 사실. 그래서 제가 이 변호사님 퇴직금이 한 7억 얼마 들어오는데 괜찮지 않냐 했더니 안 한대요. 왜 안 하냐면 그분하고 통화하고 뭐 채권 사주고 뭐 어쩌고 저쩌고 다 해봤자 연간 150만 원 수수료 나오는데 그것 갖고 자기들은 예, BEP라 그래서 성적 못 맞춘대요. 예, 오케이, 다 이해하죠. 저도 그 생활을 20, 30년 했는걸요. 증권사는 지점은 아주 비싼 시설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임대료부터 해서 이거 맞추려면 그 10명, 20명 직원들이, 30명 직원들이 한 사람당 몇 억씩 벌어야 돼요. 그러려면 사고팔고 하지 않는 연금은 안 하는 게 그들의 그 현실이죠. 은행 마찬가지. 그러다 보니 이쪽에다 전화를 해도 답을 못 듣는 경우가 많아요. 네, 담당자도 잘 연결이 안 되고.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제가 아무리 간절하게 얘기를 했어도 그들이 원하는 곳으로 가기란 어려워져 있는 상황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저희 소개 좀 하려고 하는 이유가 저희가 좀 어려운 길을 왔습니다. 2017년도 11월 달에 인가 받아서 시작했는데 자문사 치고는 인원이 많아요. 본사 8명, 고객관리 30명. 그리고 자문사 치고는 고객이라고 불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기존의 자문사는 이런 일하는 데였거든요. 이렇게 증권사나 은행에다가 상품 내놓는 겁니다. 저희도 계속 해왔어요, 그거를. 그런데 저희는 요 기존의 자문사 모델을 놔두고 다른 모델을 쫓아갔습니다.
이 미국 모델이죠. 미국에 있는 자문사들은 이런 일들을 주로 합니다. 뭐 전에 소개했던 거죠. Financial planning 해서 회사들의 은퇴 준비 과정, 퇴직 준비 과정 이런 과정들을 인텔이나 GE 같은 데 있는 이런 과정을 자문사들이 합니다. 이런 내용을 저희도 삼성 디스플레이라는 데에 가서 이걸 제안해서 이렇게 하는데, 마찬가지로 이렇게 사내 그 재무 과정들을 하면서 직원들의 근무 시간 외에 토요일, 일요일 같은 때, 그다음에 점심시간 같은 때 그들의 재무적인 사항들을 돌아봐주고 상담해주고 자문해주는 일을 하는 게 미국의 RIA라는, 저희는 이 모델로 줄기차게 5, 6년을 달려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한국 자문사에서 유일한 모습이고, 이제 뭐 이런 분들이 20, 30명씩 있는 이유는 여러분들에게 다 그런 한 사람 한 사람 설명하기 위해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초보이신 분이 자기 퇴직연금이 어디 있는지, 그거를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이런 거 다 물어봐서 갈 때까지 뭐 휴가를 일주일 낼까요? 일주일 휴가를 내고 그럼 그걸 할까요? 그럴 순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설명과 따까리들을 다 해줘야 되는데, 그러려면 저희도 기존의 이 자문사, 이런 거 하는 자문사 하면 인원이 많이 필요 없습니다. 뭐 운용하는 쪽, 리서치 쪽 있으면 되죠. 저희도 그런 정도 조직은 있으니까 그렇게 하면 되는데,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아까 말씀드린 이런 일들을 못합니다. 회사를 찾아가고 직원들을 실제로 만나고 그 사람들에게 퇴직연금, 연금, 그 다음에 은퇴 준비 이런 것들을 위한 걸 못하죠. 그래서 저희는 이런 분들을 여러 명 갖고 있고, 이 삼성증권에서 이런 상을 받았는데 저는 감격스럽습니다. 왜냐하면 한국의 유일한 모델이고요. 그 다음에 번잡스럽게 진행해 왔는데 꿋꿋하게 6년, 7년째 와서 일정 수준의 자산과 일정 수준의 전문성을 인정받아서 삼성증권에서 제일 큰 5개 안에 들어가 있고, 저희가 3위인가 그럴 거예요 아마. 뭐 여러 개 증권사들과 같이 일하지만 삼성증권은 대형사 중에 유명한 데잖아요. 여기서 저희가 인정받았다는 사실도 굉장히 자랑스러웠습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이런 얘기를 드리는 이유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제주도에서 뵀던 그 어떤 회사의 직원분들에게 그 자기가 막상 실감을 해서 뭘 바꿔보고 싶어도 바꿀 수 없는 한국의 현실에서 저희가 그런 부분들을 조금은 담당하고자 했기 때문에 아까 이제 말씀드린 대로 저희가 서비스를 이제 처음 내놓습니다. 뭐냐면 여러분들의 회사 퇴직연금 사업자 어떤 증권사든지 간에 이제 저희가 자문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 혹시 여러분의 지인들 중에 증권사의 그 퇴직연금 DC 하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저희가 다 자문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지금 은행도 준비하는 중입니다. 왜냐하면 은행은 원래는 증권사 위주로 저희가 했던 이유가 저희는 ETF 중심으로 해드리고 있는데 은행은 ETF를 안 하기 때문에 저희가 아예 생각을 안 했었는데 2년 전부터 얘네들이 ETF를 신탁해서 살 수 있게 하면서 최근 들어서 저희가 그 접근할 수 있는 영역을 찾아보니 은행에서도 신탁을 통해서 퇴직연금에 ETF를 편입할 수 있도록 한 70개 정도 ETF를 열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지금 저희가 런칭 준비하는 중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떤 증권사든지 간에 저희가 자문할 수 있다라는 거를 활용해 주시면 좋겠고, 혹시 여러분들이 은행이셔서 저희가 관심은 많으신데 증권으로 옮길 수 없어서, 왜냐하면 회사들이 자기 편의성 때문에 은행에서 증권으로 퇴직연금 사업자를 바꾸는 것조차 1년에 한 번만 하는 그런 말도 안 되는 그런 회사도 있고요. 한 달에 한 번씩 하는 데도 있고 분기에 한 번씩 하는 것도 있고 1년에 두 번만 열어주는 데도 있고 하여튼 뭐 갖가지입니다. 근데 그건 솔직히 말해서 내 퇴직금을 내 맘대로 못하게 하는 건 말이 안 되는 일이긴 해요. 제가 뭐 여기서 이렇게 하면 욕을 바가지로 먹겠지만 그 회사나 이런 사람들로부터 사실은 말이 안 되지만 저희가 기본적으로 그러면 증권으로 못 가고 은행에 있는 분들에게도 아까 말씀드린 그냥 원리금 보장형으로 가는 건 이건 너무나 문제가 많다라는 것들 때문에 요걸 준비하는 중이니까 그렇게 조금 기다렸다가 은행 쪽에 계신 분들도 저희의 도움을 받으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자문 서비스 제안서를 이 채널에다 올려놓으라 그랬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음껏 다운받으실 수 있으실 텐데 이 안에 있는 내용은 아까 말씀드린 처음으로 이제 퇴직연금을 접하려고 할 때 자기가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는 분들, 그런 분들과 자기가 어떤 길로 가야 되는지에 대한 분들에 대해서 저희가 제안하는 그런 내용들을 넣어놨기 때문에 요거 다운 받으셔서 여러분들도 좀 봐주시고, 그 다음에 제가 더 부탁드리는 건 지인들한테 보내주세요. 그래서 요거 한번 보고, 이거 뭐 상품 추천하는 거 아니니까 지금이라도 틈날 때마다 약간 시간 내서 내 퇴직연금이 어떻게 좀 잘 될 수 있도록 어디다 알아봐야 될지, 어떤 식으로 단계를 밟아가면 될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접근을 해볼 수 있도록 여러분의 지인들 도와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요 그 제안서 부분은 저희 상품 소개하는 거 아니니까, 저희는 아시다시피 상품 판매하는 판매사가 아니에요. 저희는 자문사이기 때문에 저희가 하는 자문 서비스 제안서라서 여기 이제 퇴직연금에 대한 내용들을 쭉 다 넣어놨습니다. 이걸 꼭 활용해 주셨으면 좋겠고, 당연히 지난번에 저희가 연금 포탈을 열었다고 여러분에게 광고 드렸었죠. 그리고 여러분들 행사 참여도 부탁드렸었는데 그 연금 포털에 가셔도 차근차근 이 부분들을 하실 수 있고요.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면 퇴직연금을 단계를 밟아서 어떻게 자기 퇴직연금에 대해서 파악하고 그 다음에 변경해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금융시장에서 일어나는 말도 안 되는 그런 일들이 같이 화폐 가치 하락을 수십 년에 걸쳐서 방어하고 일정 부분 내가 퇴직할 때 일정량의 돈이 준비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부분들로 갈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ut I love you, baby, yeah, baby, baby, and I'm you know I so.